네, 왜 다른 노조도 아니고 이 라이더 유니온이 지금 2만 명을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좀 가입해서 힘을 좀 모아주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. 예. 첫 번째, 여기 지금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라이더 유니온은 지금 전국의 모든 라이더들을 정말 차별 없이 좀 대변하고자 하는 또 노조이기 때문에 지금 전국 동일 기본 배달료 도입 그리고 지방차별 금지가 라이더 유니온의 배민 교섭 관련해서 핵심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로 이 라이더 유니온에 좀 지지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. 이런 기조를 가지고 서울 수도권 중심의 상생지원금 인센티브 제도 중심의 협상에 반대하는 또 유일한 노조가 라이더 유니온이기 때문에 많이들 좀 힘을 좀 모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로는 라이더 유니온이 현 방식의 배민 플러스, 쿠팡 플러스 이 하청 구조 유지에 가장 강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노조이기 때문에 힘을 많이 실어주십사 하는 것입니다. 이 사측이 만들어 놓은 요 판을 좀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에 또 많이 또 힘을 좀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, 현재 배달의 민족 임금교섭 결렬이 된 상황입니다. 예, 결렬이 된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는 대규모의 조합원 확보가 갖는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 라이더의 10%, 2만 명이 함께 행동할 수 있는 배달판을 만들어서 바꾸자라는 취지를 라이더 유니온이 좀 선제적으로 제시를 했고요. 내년 3월 목표 달성 일정을 잡고 대대적인 조직 캠페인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. 이거 실제 달성을 목표로 하는 사업이고요. 이렇게 좀 과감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제안을 현장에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라이더 유니온이 지금 지역과 현장 밀착해서 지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기층이 탄탄한 조직이다. 이걸 좀 실현할 수 있는 조직이다라는 거를 좀 어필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교섭이 결렬된 상황 속에서 라이더 유니온은 지금 투쟁이 없는 그냥 조합원 모집만 하겠다, 이런 힘 모으기에만 좀 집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. 10월, 11월에 걸쳐서 지역별 투쟁과 또 집중, 라이더 전체가 모이는 집중 투쟁을 제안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, 라이더 유니온 유상보험 의무화 추진 관련해서 가장 또 두각을 나타내면서 여러 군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, 지금 국토부와 국회를 넘나들면서도 좀 되게 폭넓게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가장 이 의무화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국민들의 의지, 현장 라이더들의 의지가 잘 전달되는 것이 지금 중요한 국면인데요. 라이더 유니온 조합원은 곧 유상보험 의무화 청원인이 되는 시스템을 라이더 유니온이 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꼭 좀 가입을 해주시고, 요 이제 내용이 바로 이제 국회의원, 의원실 등을 통해서 압박이 되고, 국회에 좀 전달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이들 좀 힘을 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가장 좀 효과적인 방법이, 가장 빠른 방법이 바로 라이더 유니온 일반 조합원 가입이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라이더 유니온에 가입하세요!